고스트 닥터 5화에서 고승탁에게 빙의한 차영민은 안태현을 수술실에서 쫓아내버리고 본인이 직접 수술을 집도하게 됩니다. 안태현과 한승원 그리고 흉부외과 과장까지 여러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승탁은 성공리에 수술을 마치게 되는데요. 고작 1년차인 승탁이 해내기엔 너무나도 큰 수술이라 모두를 놀라게 합니다. 마치 과거 인턴 시절 영민이 해냈던 것처럼 병원의 새로운 전설이 된 승탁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승탁의 수술은 뉴스까지 실리게 되고 승헌이 의도적으로 언론에 알린 것을 눈치챈 승탁은 승헌을 찾아가 왜 언론에 알렸냐고 따지게 됩니다. 하지만 승헌은 오히려 그런 승탁에게 그럼 왜 수술을 집도했냐고, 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고 되려 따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승헌은 승탁을 밀어내고 제단을 차지하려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승헌의 의도대로 병원 사람들 외에 환자들까지 모두가 승탁의 수술에 대해 알게 되었고 모두의 관심에 부담스러워하는 승탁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영민과 승탁은 수술 후 대화를 나누게 되는데 영민은 승탁에게 왜 그동안 보이면서 안 보이는 척했냐며 언제부터 보이기 시작했냐고 따지게 되고, 그런 승탁은 내 프라이버시까지 알 필요 없고 라고 말하며 영민의 말을 받아치는데요. 기대했던 대로 방송 내내 둘의 티키타카하는 모습에 우리 모두를 웃음 짓게 한 고스트 닥터 5화였습니다. 두 사람은 계속해서 티격태격하게 되고 승탁과 영민은 서로가 필요할 때 도와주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세진은 식사를 가지고 장 회장의 병실을 찾아가게 되지만 역시나 병실 앞에서 보안요원에게 제지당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장 회장이 지난번 가져다 드린 간장게장을 맛있게 드셨냐 물어보는데 보안요원은 그녀에게 그럼요, 회장님이 아주 좋아하시면서 다 드셨습니다 라고 답하게 되는데요. 사실 장 회장은 갑각류 알러지가 있었고 세진은 의도적으로 게장을 준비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장 회장이 깨어나지 않았다는 것을 확신하는 세진이었습니다. 장 회장은 그런 세진을 걱정하며 영민에게 세진을 부탁하는데 세진이 다시는 장 회장 병실을 찾아오지 않게 해달라고 부탁하며 영민 하나 신경 쓰기에도 힘든데 본인까지 보태고 싶지 않다고 말하는 장 회장이었습니다. 진심으로 딸을 걱정하는 아버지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러면서 자신이 깨어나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는 세진이 나서다가 혹여라도 장민호가 그 사실을 알게 되어 세진이 나쁜 일을 당하게 될까 걱정하는 장 회장이었습니다. 세진은 영민의 병실에 돌아가 승원에게 전화를 걸어 할 말이 있으니 잠시 시간이 있냐고 묻게 되는데 그 모습을 본 영민은 혹시라도 세진이 장 회장의 일을 승원과 의논하는 게 아닐까 걱정하게 되고 승탁을 찾아가 도움을 요청하게 되지만 승탁은 그런 영민의 부탁을 무시하며 병원 밖으로 벗어나 버렸습니다. 그렇게 티격태격하며 서로에게 도움을 주지 않으려던 두 사람은 마지막 장면에서 서로에게 도움을 주기로 합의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6화 예고에서 승탁은 승주의 수술을 하겠다고 나서게 됩니다. 우리는 승탁이 영민의 도움을 받아 수술을 하려 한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요. 하지만 쉽게 진행될 리가 없겠죠.
역시나 예고 마지막 장면에서 영민은 승탁이 있는 수술실로 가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고스트들은 자신의 몸을 기준으로 반경 100m 이내에서만 다닐 수 있고 다른 이에게 빙의한 게 아니라면 그 이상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모두들 알고 계실 텐데요. 그동안 영민은 병원 내부에서는 별다른 문제 없이 다닐 수 있었는데 그 행동 반경이 줄어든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전와 계속되는 빙의로 영민의 몸 상태가 점점 악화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다른 코마 고스트들은 사람들에게 빙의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부작용이 없었지만 영민은 승탁에게 계속해서 빙의를 하다 보니 이 같은 부작용이 생긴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오늘 밤에 방영될 고스트 닥터 6화에서 두 사람은 이 위기를 어떻게 이겨내게 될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